구독자 0으로 55만원 벌었습니다. 영상 조회수 수익은 알고 있는데 제휴 마케팅 수익을 모르겠다고요? 쿠팡에서 상품을 판매하지 않아도 내가 만든 영상을 보고 상품을 구매하면 나에게 돈을 줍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상품 링크 복붙만 하면 상품 리뷰 영상이 자동으로 완성됩니다. 심지어 내 채널에 자동 업로드까지. 지금부터 청바지를 팔아보겠습니다. 청바지 링크 복붙했더니 1분 만에 리뷰 영상이 완성됩니다. 리뷰 영상을 본 사람이 청바지를 구매하면 수익이 발생합니다.
워싱 처리된 제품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면서도
지금부터 청바지를 팔아보겠습니다. 청바지 링크 복붙했더니 1분 만에 리뷰 영상이 완성됩니다. 리뷰 영상을 본 사람이 청바지를 구매하면 수익이 발생합니다.
워싱 처리된 제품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면서도.